기뻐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 돌릴지어다.
빌립보서는 제가 특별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성경, 조금 소리가 큽니다.
아멘. 아멘.
예, 좋아하는 성경입니다. 이제 빌립보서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려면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는데, 이제 안디옥 교회가 1차 전도여행으로 바울과 바나바를 보내지 않습니까? 그리고 1차 전도여행하러 돌아와요. 2차 전도여행을 하러 출발하려고 하는데 이제 마가 요한의 문제로 인하여서 의견이 달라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흩어지고 선교팀이 두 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알렉산드리아 쪽으로 갔다 오르는데 이제 그 누가가 바울 중심의 선교팀을 따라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이제 그 선교 여행은 바울 중심의 선교 여행이 되게 됩니다. 그때 누구랑 같이 가게 되냐 하면 실라라고 하는 사람하고 같이 가게 됩니다. 누구? 그래서 2차 전도여행을 출발하게 되는데 가다가 디모데를 만나서 디모데도 합류하고 이제 그래요. 그래서 이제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터키 지역이죠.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지금 가면 전부 다가 이제 터키 지역입니다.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데 자꾸 길이 막히는 거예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그런데 결정적으로 드로아라고 하는 곳에서, 어디? 트로이 목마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이야기가 있는 그 지역입니다. 드로아에서 환상을 하나 사도 바울이 보게 되는데 무슨 환상을 보게 되냐면 마게도냐 사람이 이미 환상이 나타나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라고 하는 환상을 봅니다. 여러분, 터키 지역 그쪽은 아시아 지역입니다. 그런데 해협이 하나가 있어요. 해협을 하나 건너면 거기가 이제 유럽이 시작이 되는데 지금 그리스 지역인데 그쪽 지역을 뭐라고 부르냐면 이제 그 마게도냐 지역이라고 불러요. 아시아, 마게도냐, 뭐 이달리아, 뭐 이렇게 몇 개의 지역으로 그때 이제 지역을 나누어서 불렀던 그런 때였었어요. 그러니까 마게도냐 사람인지 왜 금방 알아볼 수 있었느냐 하면 이 터키 지역, 아시아 쪽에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터키 사람들 여러분 얼굴 기억나세요? 동양 쪽입니다. 근데 건너가면 거기는 그리스, 마게도냐 지역은 키도 크고 사람들이 달라요. 아시아 사람들하고 유럽 사람들하고 이제 다르단 말이죠. 그러니까 마게도냐 사람이라고 하는 것 금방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이 그 이제 그리스, 마게도냐 쪽에 있구나, 그리스 쪽에 있구나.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그 이제 그 해협을 건너가게 되는 거예요.
제가 우리 교회 이제 건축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사도 바울의 성지순례를 따라서 이제 갔을 때 드로아에 갔다가 드로아에 자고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캄캄한 새벽에 배를 타고 마게도냐로 이제 건너갔던 그런 적이 있었어요. 이쪽은 마게도냐, 이쪽은 아시아, 터키 쪽, 드로아 쪽 이제 그런 쪽이었었어요. 근데 일행이 이제 한 35명, 40명, 35명 됐었나요? 밑에 이제 선실에 있고 저는 갑판 위에 올라가서 마게도냐 그리스 쪽을 바라보고 또 터키 아시아 쪽을 바라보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의 마음을 깊이 생각해 봤어요. 지금은 이렇게 배를 타고 편하게 건너가지만, 좋은 배를 타고 이렇게 건너가지만 사도 바울이 이를 어떻게 건너갔을까? 배로 건너갔을까? 육지로 건너갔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마음이 울컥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 좋은 문벌, 그 좋게 편히 살아갈 사람이 다 포기하고 이렇게 고생을 하면서 이제 마게도냐 그리스로 갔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울컥하는 마음이 마음속에 들더라고요. 하여튼 이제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해서 마게도냐 지역으로 건너가게 되는데, 마게도냐 지역의 첫 성이 뭐냐 하면 빌립보라고 하는 그런 성이어서, 우리로 말하면 경기도의 오산, 경기도의 수원, 이제 그런 식으로 마게도냐 지역의 첫 성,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건너가는 첫 성이 어디였냐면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이에요. 어디? 빌립보에 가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제일 처음 만난 사람이 루디아라고 하는 사람이 만나고 그 집이 세례받고 교인들이 되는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고, 사도 바울의 사역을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잘 이제 자주장사 루디아라고 우리 알고 있잖아요. 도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이런 복음을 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여자 하나가 따라다니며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다. 여러분, 귀신도요 마귀도 기가 막히게 알아요. 하나님은 지극히 높으신 분이라는 거 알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거 아는 거예요. 귀신도 귀신같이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복음을 그렇게 전하는데 그 여인이 따라다녀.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그런가 보다 그리고 지냈는데 사도 바울이 보니까 그 여인이 사귀가 들려 있는 거예요. 뭐가? 한마디로 말하면 귀신이 들렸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 여인이 종을 보는데, 제가 몇 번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오늘 또 재미삼아 한번 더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귀신이 임한 사람들도, 점을 보는 사람도, 무당들도요, 두 가지 무당이 있다고 그래요. 첫째는 강신무당이라고 그래가지고 신이 내린 무당. 두 번째는 뭐냐면 학습무당이 있다고 그래요. 무슨 무당일까요? 배워서 하는 그런 무당. 어느 무당이 용할까요? 우리 이동희 집사님 대답 금방 하시는데 가보셨어요 한번? 아니요. <laughs> 이건 당연하잖아요. 신이 내려서 하는 무당이 훨씬 더 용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여인이 귀신 들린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을 이용해서 점을 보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수입이 솔솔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 여인에게서 귀신이 쫓겨나갔잖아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이 여인을 고용했던 사람들이 몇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이 자기들에게 수입이 끊어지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가장 큰 싸움 밥그릇 싸움이래요.
여러분, 중동 전쟁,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결국 이런 거 따지고 따지다 보면 이권 전쟁, 자원 전쟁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밥그릇 싸움이라는 거죠. 자기들의 그렇게 밥그릇이 적어질 것을 생각해가지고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를 고소를 합니다. 고소 제목이 두 가지예요. 첫째는 뭐냐 하면 소요를 일으킨다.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들을 모아서 로마에 대항해서 대적을 하려고 그런다. 소요를, 데모를 하려고 그런다. 이런 제목이었고, 또한 그때 당시에 로마가 가장 싫어하는 것이 많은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에 군인들이 모든 지역에 다 주둔할 수 없잖아요. 요점, 거점마다 이렇게 군인들을 주둔시키는데 소요가 나고 이러면 이게 진압하기 쉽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고 하는 말이 그래서 군사들이 급히 갈 수 있도록 이 길을 발달시키고 이제 그런 것 중에 하나죠. 그래서 그 길을 따라 다니면서 이제 로마가 만들어 놓은 길을 따라하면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하여튼 소요를 일으킨다라고 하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뭐냐면 로마 사람들이 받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할 사이비 이단 종교를 전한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사이비 이단 종파를 전한다. 로마 사람 듣지도 못하고 받지도 못할 이상한 종교를 전한다. 사이비다. 그러면서 고소를 한 거예요. 고소를 하면 이제 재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재판도 하지 않고 그냥 매를 때린 거예요. 기록에 의하면 40에 하나 감한 매였을 것이라고. 40이 넘어가면 정신 이상이 되거나 그래서 견디지를 못했대요, 사람이. 그래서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이제 때리게 되어 있었는데 바울과 실라에게 그런 매를 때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감옥에 던져버리고 만 겁니다. 요즘 뭐 제가 작년에도 그 성동구치소인가요? 성동구치소에 가서 우리 이제 노회의 찬양 단원이 있는데 찬양단원들하고 같이 가 저는 설교를 하고 이제 그렇게 가봤는데, 구치소 그들의 그 개인적인 시설은 못 들어가 봤지만은 강당 이런 거 하면 아주 시설이 좋더라고요. 제가 안양에 있을 때는 교도소 가서 많이 설교를 해서 그들의 방에 가서도 설교하고 이런 적이 있었는데 요즘은 시설이 그렇게 열악하지 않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성지순례 했을 때 사도 바울과 실라가 갇혔을 거라고 그냥 모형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곳에 갔더니 흙구덩이를 파고요, 거기에 창사를 해놓은 그런 거더라고요. 아마 그런 거였어요. 그런 거였어요. 이때가 AD 62년, 61년 뭐 그때라고 추정을, 아닌가, 좀 60년 전후로 해서 있었던 일이잖아요. AD 60년 전후로 해서. 그 여러분 오래되기도 했지만 얼마나 열악했게 거기 던져버린 거예요, 그냥. 그리고 정신을 잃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까 여러 가지로 캄캄한 밤이었었습니다. 시간적으로도 캄캄한 밤이었고 몸이 쑤시고 아프고 힘들고 이런 정신적으로도 캄캄한 밤이었다는 것입니다. 아마 저 같으면 아마 낙심해서 누워있거나 아니면 원망을 했거나 그럴 것 같아요. 왜 사도 바울이 거기를 갔어요? 왜 빌립보로 갔어요? 바울이 가고 싶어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셨단 말이죠. 하나님이 보내셨으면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꽃길을 걷게 하셔야지 왜 이렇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하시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할 때 그럴 때 있잖아. 왜 이런 일을 만나게 하시는가? 왜 이런 것을 경험, 그럴 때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바울은 역시 바울이었고 실라는 실라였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이렇게 어렵고 욱신거리고 힘들고 그런 상황 가운데서 깨가지고 뭐를 하냐? 기도하고 찬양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 아멘. 예. 그러는 거예요. 그러자 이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고 옥토가 움직이고 그러잖아요. 간수장이 꾸벅꾸벅 졸고 있다가 깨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난리 난리, 이런 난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들어와 보는 거예요. 그리고 칼을 빼서 자결하려고. 아마도 죄수를 놓친 그 간수는 아마 사형을 당하거나 그런 어떤 모양이죠. 칼을 빼서 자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하는 이야기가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여기 있다. 깜짝 놀란, 다른 죄수들 같으면 도망하게 되는데, 그리고 그 바울과 실라 얼굴에 풍연하는 그 범접하지 못할 어떤 영적인 능력이 보여졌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 분들 보셨습니까? 이렇게 기도 많이 하고 영적인 시민들 보면은 왠지 영적인 힘이 느껴지는 그런 분들 보셨어요? 저희 항상 중고등 청년회 때 한국교회 기도운동이 많이 벌어졌잖아요. 그때 그런 분들 볼 수 있었거든요. 여러분 속으로 뭐 볼 거 없지 목사님 보면 됩니다. 아, 그러면 제가 얼마나 감사해요. 예. 웃지 말고 좀 아멘 좀 해봐요. 예. 그런 영적인 어떤 그런 기운이 바울과 실라에게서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지진이 나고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바울과 실라에게 그런 영적인 그런 힘을 주셨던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런 모습을 보고 이야기하죠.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여 우리가 구원 얻으리까? 잘하는 내용이죠. 그러자 뭐라고 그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뒤에만 알아요? 처음부터는 잘 몰라요. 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간수와 간수장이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다는 그런 이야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이야기를 왜 장황하게 하느냐? 그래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게 됐다는 거예요. 아멘. 어떻게 세워졌다고요? 그런 고난 가운데서 고난을 이겨내고 찬송과 기도하는 가운데 간수장과 그의 온 집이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고, 그래서 빌립보 교회가 시작이, 물론 루디아도 그 전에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이 되지만 그래서 세워진 교회가 빌립보 교회여서 이렇게 빌립보 교회가 생겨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순회 전도자였잖아요. 한 곳에 오래 머무는 그런 전도자가 아니고 어떤 곳에서는 며칠, 어떤 곳에 몇 주, 제일 오래 있었던 것이 이제 에베소라고 하는 지역에서 2년 6개월 동안 있었던 것이 제일 오래 있었던 것이죠. 떠나고 복음 전해지면 떠나고, 이제 그게 사도 바울이 이제 순회 전도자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빌립보 교회를 떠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순회 전도자이기도 하였지만 자비량 선교사였었어요. 뭐라고요? 자비량 선교사라고 하는 말은 어느 교회에서 이렇게 고정적으로 선교비를 지출하는 그런 게 없는, 그러니까 시간이 나면 천막 깁는 일을 하고 시간이 되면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주였었고 장막 깁는 일은 보조였단 말이죠. 생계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을 때만 장막을 만들고 천막을 만들고 그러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늘 어렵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하고 빌립보 교회하고 관계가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소식을 들을 때마다 빌립보 교회가 헌금을 하는 거예요. 헌물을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 보내고 그때마다 보내고.
참 아름다운. 그때마다 사도 바울이 기도하고 이렇게 선교 사역을 하다가 사도 바울이 말년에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어디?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데 성경 공부 저하고 한 분들은 아니 뭐 예배 시간도 한번 이야기한 것도 같은데요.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갇혔을 때 AD 62년경, 뭐 이거 정확한 연대를 몰라요. 정확한 기록이 없어요. 정확한 기록이 없어요. 하여튼 62년경에서 63년, 많게는 66년경으로도 보기도 하는데, 그 사도 바울이 순교한 연도도 정확하게 몇 년경으로 추정을 하지만 정확하게 연도를 알 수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로마로 이제 우리가 배를 타고, 우리 알잖아요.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배를 타고 유라굴로라고 하는 풍랑을 만나고 그래서 로마에 도착하잖아요. 그리고 로마에 도착해서 마음껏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두 번 감옥에 갇히는데, 첫째 감옥은 뭐냐 하면 세 집에 갇힌 겁니다. 황제가 시간이 없고 해야 될 일은 많고 죄수는 많고 그러니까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거나 비교적 죄질이 얕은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돈을 내고 새 집을 얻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군사들이 와서 지키는 그런 제도, 하나의 감금이었다고 이야기할 수 있죠. 이해가 가셨습니까? Understand? 예, 이해가 understand 이렇게 이제 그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잠시 풀려났다가 두 번째 갇혀서 그때는 정식 감옥에 갇혀 사도 바울이 이제 순교를 하게 이제 되는데, 몇 년 전에 우리 교인들하고 이제 종교개혁지 순례하면서 이제 그 로마로 가서 사도 바울 순교지, 그 로마의 외곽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갇혔던 감옥 순교지 이렇게 보고 오고 그랬는데, 그리고 이제 순교를 하게 되는데 1차 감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셋돈을 자기가 내야 되고 그 식생활비를 자기가 해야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히면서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이런 것이 어디에 있겠냐 말이죠. 그때 빌립보 교회가 또 그 소식을 듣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런 어려움에 처했다는 소식을 듣고 사도 바울 그 빌립보 교회가 헌금을 하고 헌물을 하고 마음을 모으고 물질을 모으고 기도를 모으고 끝까지 하는 사람이 복이 있을지어다. <laughs> 물질을 모으고 헌금을 모으고 마음을 모으고 기도를 모으고 복 있는 사람이 끝까지 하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서 이제 오늘 좀 이렇게 이 사람 이름이 좀 쉬웠으면 좋을 뻔했는데 에바브로다가 이게 누가 발음이 잘 그죠? <laughs> 그죠? 에바브로다가 디도가 발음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늘 하지만 저도 잘 안 되려고 그래요. 에바브로 디도입니다. <laughs> 에바브로 디도 편에 이제 보내는 거예요. 건물 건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노구의 몸을 이끌고 나이가 많고 누가 사도 바울을 돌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때 감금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도 바울을 위하여서 빌립보 교회가 그게 뭐 얼마나 물질이 많았겠습니까? 이 당시 전역이 로마의 압제하에 있지 않았습니까? 로마의 압제하에 있었기 때문에 박해가 심하던 때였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로마 밑에서요 변변한 직장생활하기도 힘든 그런 때였었어요. 314년 콘스탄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한 이후에 그때는 자유스럽게 직업도 갖고 그랬지만 그 이전 64, 60년경이잖아요. 지금 62년 뭐 그런 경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말할 수 없이 어려운 지경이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것을 보내고 풍요로운 것을 보냈겠습니까? 참 정말 십시일반은 근근히 보내지 않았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것을 받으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어떻게 좋았다고요?
좀 한번 해봐요. 어떻게 좋았다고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너무 감격스럽게 좋은 거예요. 그런데 에바브로디도가 빌립보에서 로마까지 왔다 덜커덕 병이 난 거예요. 위로 왔다가 병이 난 거예요. 돌려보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치료하고 기도하고 그래서 에바브로디도가 이제 낫게 되는 거예요. 에바브로디도 목사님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다시 돌려보내는 거예요. 돌려보내면서 편지 한 통을 쓴 게 빌립보서라고 하는 책이에요. 되셨나요? 되셨나요? <laughs> 편지 한 통을 써서 보내는 것이 빌립보서인데, 그러니까 이 빌립보서의 내용이 뭐겠어요? 지금 빌립보 교회가 처한 상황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첫째는 뭐냐 하면 박해예요. 박해. 로마가 잔혹하게 기독교를 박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예수님 돌아가시고 한 30년 정도 지난 다음에 로마가 잔혹하게 박해할 그럴 때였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마음껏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고 마음껏 직업도 가질 수 없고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죠. 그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이단들이 성행을 했어요. 이단들이. 예수님 계실 때는 예수님의 신성이 문제가 되든 예수님이 승천하고 나니까 정말 그분이 예수님이었나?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이 인간을 묶고 이 땅에 오실 수가 있느냐? 이원론적으로 보아가지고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들, 뭐 이런 이단들이 하여튼 성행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기독교인들이 어렵고 마음껏 무엇을 예배할 수 없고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런 상황을 알기 때문에 이제 빌립보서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누구다, 이런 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다, 이런 이야기를 쭉 하면서 이런 상황 가운데 있지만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라. 그리고 또 우리 빌립보서 능력 주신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격려하는 이제 편지를. 그래서 이제 빌립보서의 별명이 뭐냐 하면 희락의 복음 기쁨의 서신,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렇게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지만 기쁨으로 편지를 쓰고 너희들 기뻐하라. 네? 기뻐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5절부터 7절 이런 4장 이런 말씀을 써서 이제 보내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 와서는 이제 그 정말 정말 그 자기의 감사하는 마음을 빌립보 교인들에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뭐 장화기 앞에서부터 우리 읽지 말고 이제 그 우리가 16절부터 읽어보실까요? 자, 17, 6절 말씀, 15절 말씀부터 좀 읽어볼까요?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자, 마게도니아가 이제 어딘지 아시죠? 그리스 있는 그쪽, 유럽 이란 말이. 마게도냐를 때에 주고받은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는 아무도 없었느니라. 사도 바울 도운 교회가 다 없었다는 거예요. 자, 16절, 데살로니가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그렇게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을 도맡다는 거죠. 자, 그래서 11절, 17절도 읽어봅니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읽어봅니다. 18절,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자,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뭐가 이렇게 모든 것이 있고 풍부하겠습니까?
그 이유를 설명하죠. 그 다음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자, 그거 보낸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얼마나 되겠어요? 어려운 형편 가운데 보낸 것이. 그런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풍족하다. 내가 풍족하다. 내 마음이 너희들의 그 행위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풍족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야기하죠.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다. 너희가 준 것을 받 얼마나 풍족하겠어요? 여러분, 그 다음에 하는 이야기 오늘 좀 나누려고 이제 이 말씀 우리가 보게 되었는데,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뭐라고요? 그것이 여러분, 저를 보세요. 저를 보세요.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을 위해서 했어요. 근데 그것이 누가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라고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누구를 기쁘게 한 것이라고요? 하나님을. 여러분, 이거 우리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 여러분, 몸된 교회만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주의 종을 돕는 것, 교인들을 서로 돕는 것, 절대로 그 사람만 주의 종을 위해서만 하는 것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 기쁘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거 꼭 기억하셔요. 천국에 쌓여 뚫뚫뚫뚫거리는 분 많이 있어요. 일을 하는데 뚫뚫거리고 막 그래요. 이 사실을 몰라서 그렇죠. 그게 누구에게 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을. 아멘. 오늘 이제 바울안수 집사님들 오늘 주간 예배 한다고 그래서 제가 맨 먼저 뭐가 생각났냐 하면 주일날 화장실 청소가 생각이 났어요. 지금 안수 집사님들이 뭐 재정부, 교회학교 부장, 각 부서의 총무 뭐 다 들어가서 일들을 하시잖아요. 부장님도 하시고. 그런데 다 수고 많이 기둥처럼 지금 일들을 많이 하시죠. 찬양대 가서도 그렇고. 근데 매주 어떨 때는 좀 안쓰러운 일이 있어. 두 분씩 짝을 져가지고 화장실 청소를 오후 예배 끝나고 나면 지하부터 잠깐 화장실 청소를 하잖아요. 근데 가끔 어떨 때 보면 혼자 땀을 뻘뻘 흘리고 하실 때가 있어. 집사님 오늘 왜 혼자 하십니까? 어느 집사님 짝인데요. 집사님 급한 일이 있어서 못 나오셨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내가 오늘 혼자 하고요. 그때는 그분이 또 혼자 합니다. 이렇게 이제. <laughs> 감사할 일이죠. 여러분, 이 나이에 어디 가서 그렇게 화장실 청소하고 이제 그렇게 하시겠어요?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할 때, 너무너무 감사할 때, 볼 때마다 너무너무, 그 발걸음이 돌아지지 않을 때도 있지만 또 돌이켜 만들 때 그런 때가 있는데 너무너무 수고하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중요한 거 있잖아요. 이게 뭐예요? 결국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인 줄로 믿습니다. 물론 안수 집사님들 청소하는 거, 뭐 부서장 돼서 봉사하는 것, 그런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 아니고요. 우리 모두가 다 장로님들 얼마나 수고가 많으세요. 장로들 참 수고, 장로가 됐기 때문에, 그죠? 네, 그게 아니고 여러분 기쁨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뚫뚫거릴 수 없잖아요.
불평할 수 없잖아요. 왜? 내가 지금 누구를 기쁘게 하고 있는 거예요? 한쪽으로 하나님 기쁘게 하고 한쪽으로 뚫뚫거리면 이게 말이 되느냐. 잘 여러분 우리 영적인 원리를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권사님들도 마찬가지. 예? 지난 무슨 요일인가 추운 날씨였는데 목요일 날 그 형편 때문에 9시에 심방할 일이 아침에 권사님들이 일찍 나오셔서, 그뿐입니까? 제가 심방을 늦게 밤늦게 10시, 11시도 하고 제가 토요일 날도 하고 그러잖아요. 주일날도 하고. 그때마다 권사님들 같이 동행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럴 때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안수 집사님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모든 교인들, 교회 학교 교사, 찬양대 말로 어떻게 할 수 없고 제가 해드릴 수 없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마음이 변치 않도록, 아, 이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는 것, 주의 종을 위해서 하고 어려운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결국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이구나. 받으신 제물인데 어떤 제물이라고요? 향기로운 제물이나. 아멘. 주님이 외면하시는 제물이 아니고, 아, 그래 향기롭게 받으시는 제물이라는. 여러분, 봉사할 때마다 이 마음으로 우리 봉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잖아요. 적은 것 하나지만 결코 헛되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은 인정해주지 않고 목사가 몰라주고 그럴 때도 있지만 누구 하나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더 중요한 거 하나님이 받고 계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신다는 이 사실. 여러분, 빌립보 교회가 얼마나 많은 것을 사도 바울에게 보냈겠어요. 그 박해 중에서, 그 고난 중에서, 그 궁피판 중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보냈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마음을 했을 때 사도 바울 왜 그런 물질을 받아야 돼요? 주님의 사역을 하기 때문에. 주님의 사역을 하기 때문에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마음을 하나님이 받으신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봉사하는 마음이 이런 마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 안수 집사님들을 위해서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아멘. 예. 웃지도 않는 사람이 있어. 어떻게, 아, 그래, 나 화장실 가서 그만했어. 그런가? 이게 아니죠, 그거. 예. 하나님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 알아주시든 알아주지 않든, 우리 교회 말고 다른 교회 봉사하긴 하는데 그렇게 뚫뚫거리 불평이 많아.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 그게 뭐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겠느냐 그 말이에요. 이왕 주의 사역, 주님의 몸된 교회, 영혼들, 지체를 예배를 위해서 하면 기쁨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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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그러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향기로운 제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봉사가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만한 향기로운 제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그렇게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전 천국에 가면 상급이 가장 클 분들, 목사님들보다 상급이 더 클 분들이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그냥 지나가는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기쁨으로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기쁨으로 받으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 다음에 19절 말씀 읽어봅니다. 19절 읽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받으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데요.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 풍성한 대로 너희 어떤 것을, 너희 모든 쓸 것을 하나님이 채우시겠다. 아, 이 말씀이 얼마나 소망이 됩니까? 아, 목사님 평생 헌신했는데 하나님이 나 주는 거 없는 것 같더라고요. 살아오셨잖아요. 내가 깨닫지 못했을 뿐이죠. 아니, 이 땅에서 못 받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쌓일 줄로 믿습니다. 아니, 그것도 아니라면 우리의 후손들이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3대 신앙생활 잘하는 가정의 자녀들을 보세요. 잘못되는 적이 없는가? 3대 신앙생활 정말 은혜로 잘하는 그 자녀들을 보세요. 잘못되는 적이 있는가? 우리 이거 볼 수 있어야 돼요. 볼 수 있어야 돼요. 받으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요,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풍성한 대로 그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약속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봉사와 헌신이 헛된 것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또 헌신하고 또 봉사하고 또 헌신하고 봉사하고. 힘에 부치게 하실 때도 있죠. 주일날 식당 봉사, 주방에서 청소하고 주방에서 설거지하고 이런 데 보면, 저는 새 가족들 만나기 때문에 거의 올라갈 일이 없어요. 전에 한번 올라갔는데 정말 수고 많으시더라고요. 수고 많으시더라고요. 정말 수고 많으시더라고요. 응? 좀 주방에도 이제 좀 봉사하는 분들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다 일할 만한 분들이 부서에, 재정부는 또 3시까지 요즘 또 그 주일헌금을 다 입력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그 연말정산의 주일헌금까지 나 얼마 해주세요. 그게 안 되는 거, 그게 안 되고 이제는 헌금한 대로 인터넷으로 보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안 되고 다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재정부가 컴퓨터를 2대를 더 샀어요. 노트북을. 그리고 입력하고 나면 오후 예배가 어려울 때가 있다고 막 그래요. 다 그렇게 수고하기 때문에 부서에 들어가 수고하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식당 봉사할 분도 별로 없고 그런데 여유 있으신 분들은 좀 같이 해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채워주실 것이다. 저는 틀림없이 믿어요. 왜? 이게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예요? 저 주변에서 많이 많이 봤어요. 교육자 43년, 44년 교육자, 교육전사부터 지금까지 44년입니다. 44년 정도 되는데 너무너무 많이 왔어요. 헛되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더라고요. 거두게 하시고 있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늘 바라보며 빌립보 교회처럼 이렇게 할 때, 교인들처럼 이렇게 할 때 영광 가운데 받으시고 기쁨 가운데 받으시고 향기로운 제물로 받으시고 있어야 될 것으로 우리를 치우셔서 선을 이루신 하나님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축복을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가 넘쳐나기를. 그래서 오늘 안수 집사님들을 좀 축복해 드리는 의미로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의 새같이 빛나는 이 찬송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광고부터 좀 하실까요? 안수 집사님. 그리고 찬송할까요?